정리하자.
야, 고혜준. 너 옛날에 엄마랑 살 때 아침에 어땠었냐?
왜? 엄마랑?
어.
그냥 평범, 평범했지. 바쁘고. 엄마도 주로 일 나가셨으니까. 그냥 아침에 먹고 남은 반찬에다가.
그럼 배웅도 해줬어?
배웅? 종종? 근데 바쁘고 어차피 또 금방 볼 거라 그냥 대체로 말로 인사했어.
뭐라고?
별거 없어. 그냥 잘 다녀와. 좋은 하루 보내. 그럼 나도 똑같이 응 엄마도 뭐 그랬지. 그게 다야.
그렇구나.
왜?
그냥.
왜?
어? 그냥.
뭔데 왜 물어봤어? 왜 물어봤냐고.
그냥. 아, 얘 또 시작이네, 진짜!
말아, 야, 어디가, 야!
막상 떠나려니까 좀 섭섭하네. 갈 거야, 이제 가야지. 너도
그래, 이제 떠나야 해.
두려워 조금.
나도 여길 벗어나는 게
아쉽기만 해. 돌아갈 곳은 없어도 여전히 집은 없어도 불완전한 미래가 기가 막힌 운명이 더 큰 파도가 날 집어삼켜도 지금 난 나일 거야. 그러니 포기하지 마.
야. 좋은 하루 보내.
야, 너도. 안녕, 정든 나의 집, 안녕, 정든 귀신들도 안녕, 모두 안녕. 좋은 하루 보내.